안 돼, 안 돼. 오늘 의자만 사야 돼, 진짜. 오, 파쇄석이야, 여기.
또 하고.
걷어내고.
그렇지.
아. 이거 봐. 엄청 이쁜데?
어우, 튼튼하네.
이거? 팔걸이가 어디 있어? 이게 팔걸이야?
그게 팔걸인 거야.
테이블 너무 이쁘다. 하드기어라고 돼 있네.
맞네.
근데 가벼워?
근데
이거 3만 원.
감성적이야. 가져.
아, 근데 뭐 어디서 앙탈이야. 일어나라고.
스코겐, 크롬, 황동.
아, 근데 이거 BTS 테이블인데? <laughs> 와, 대박이야. 신기하다. 얼음 꽤 들어가겠는데? 이거 찬물을 넣으면 자기 혼자 뜨거워진다는데? 아, 이거 이렇게 바꿔 끼우는 거구나.
그렇지. 그 탐내는데? 우리 뭐 사러 왔다고?
의자. 장난 아니야. 와! 괜찮네. 레이가 안에가 원래 이렇게 컸어? <laughs> 벌레가 앞에 왔다 갔다 하네? 렌즈 앞에?
응.
띠용.
뿅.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또 지르고 간다, 아이가. <laughs>
저희 오늘 안산에 있는 그래가캠핑 그 캠핑용품 매장인데 거기에 가서 의자를 조금 구입을 해보려고요. 저희 의자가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룰루 거랑 제 거랑 의자 하나씩 한번 둘러보고 매장 구경도 하고 오겠습니다.
가야지.
쪽 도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완전 크다. 오빠, 우리 오늘 의자만 사야 돼, 의자만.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저번 달에 적자 나가지고 오늘은 의자가 우리가 필요해서 온 거니까 의자만 사고 갑시다.
원래 통장이 통장 되는 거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의자만 사야 돼, 진짜. 진짜 의자만 사야 돼. 와. 완전 커, 완전 커.
오빠, 우리 2층부터 보자. 2층에 텐트들이 많은 것 같으니까 2층부터 보러 가자. 가자. 오, 파쇄석이야, 여기. 네, 보통 다른 캠핑 매장은 그냥 그 콘크리트 바닥인데 여기 파쇄석이니까 이런 의자 같은 거 이렇게 딱 놨을 때 그 느낌이 캠핑장 느낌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은데?
대박인데? 캠핑샵에서 우리 파쇄석인 곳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파쇄석은 처음이야. <laughs>
진짜.
근데 DP를 해놓은 게 오빠 진짜 우리가 원하는 그런 그 감성 캠핑의 그런 느낌으로 DP 해놓지 않았어? 이건 뭐야? 테이블인가?
테이블이지. 요즘에 사람들이 육각 테이블 진짜 인기 많잖아.
바베큐 테이블이래.
그러니까 저 육각 테이블 중간에 거 딱 걷어내고 저기서 불멍도 하고 요리도 하고.
아, 여기 걷어내고?
그렇지.
아.
요즘에 저 육각 테이블이 인기 많더라고.
그래, 되게 좋다. 우리가 좀 쉘터가 있긴 해도 이게 좀 간편하게 올려놓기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그치. 우리는 넓은 shelf가 있긴 한데 요즘에는 이렇게 좀 가볍고 이런 3단 shelf가 좋더라고.
얼마? 이거 봐봐, 가격도 비싸지 않은데?
얼만데?
이거 37,000원.
오,
안 돼, 안 돼. 지름신 안 돼. 우리 오늘 의자만 사기로 했어. 이것도 괜찮다. 되게. 이거 봐. 엄청 이쁜데?
몬타나 코베아의 몬타나 쉘터 2.
몬타나 쉘터. 아, 그러면 이거는 그 이너 같은, 그 잘 수 있는 공간은 따로 해야 되는 거네?
아마 그라운드 시트를 부착을 하면은 안에서 잠도 자고 자식같이 생활도 할 수 있는 것 같아.
오. 아, 이거 비 올 때 장난 아니겠는데?
그러니까 개방감이 좋아가지고
아, 여기다가 그 뭐지? 그 우레탄 창만 설치하면 비 올 때 완전 감성 장난 아니겠네.
진짜 하늘도 이야,
이거 위에도 열 수 있고.
그러니까 색감도 이쁘고.
진짜 색깔도 너무 예쁘다. 이거 키친 테이블이다, 그치?
그러네. 키친 테이블이 주방 용품처럼 쓸 수 있는 거다.
맞아. 아니, 얼마인지 보려고. 네?
<laughs> 너나. 요즘에는 플랫 버너도 많이 쓰는데 이게 다리를 이렇게 열면 그냥 테이블 위에다도 놓고 쓸 수 있잖아.
그치.
굳이 이렇게 매립 안 해도.
응.
또 가격이 이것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
얼만데?
13만 9천 원. 나 한 20만 원 넘을 줄 알았는데? 와우, 해먹. 해먹. 오호. 아, 근데 이게 파쇄석이라서 그런지 그치 캠핑장 느낌이 나. <laughs> 진짜. 오, 이거 뭐야, 이거 어떡해.
어우, 튼튼하네.
아! <laughs> 근데 어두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어두운 거 좋아할 것 같아.
그치, 요즘에는 그래도 또 어두운 블랙 컬러나 카키 텐트가 인기가 많지.
맞아. 예뻐, 진짜.
설치도도 편해 보이고.
이게 요즘에 불멍할 때도 바람 불면 막 불똥이 막 나한테 튀잖아. 근데 그런 거 바람 막을 때 괜찮을 것 같아. 오,
여기 진짜 이렇게 파쇄석에 캠핑장 느낌처럼 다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야전 침대. 야전 침대나 의자가 가끔 이제 매장에서 볼 때 콘크리트 바닥에 있으면 되게 안정적이잖아.
음,
그래서 되게 안정적이네, 안 흔들리네 하고 샀는데 막상 파쇄석에 탁 놓으면 막 흔들려가지고 불편할 때 있잖아.
음.
근데 여기는 이제 바닥 자체가 파쇄석이라서 그런지 그런 캠핑장의 그 느낌을, 그 질감을 조금 느끼고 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진짜 캠핑장처럼 잘 해놨네. 이거다. 이거 아니야? 이거 같은데?
뭔데?
이거 아닌가? 몬테라. 이거.
팔걸이 있는 거 한번 앉아봐봐.
이거? 팔걸이가 어딨어? 이게 팔걸이야?
그게 팔걸이인 거야. 그치? 팔을 거치할 수 있는 거지.
내가 뭘 몰라요. 이건 뭐야? 이건 발걸이야?
그거 이제 풋 다리를 얹어가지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거지.
아, 이렇게?
그치?
편하다.
어때?
쏙 들어가는데?
팔걸이 있는 게 편해? 팔걸이 없는 게 편해?
이게 훨씬 더 편하다. 오늘 이거 두 개. 색깔은 그러면
고민해보자.
아니야, 고민하지 마. 지금 결정해. 난 이게 예쁜 것 같은데?
우와, 이 타프 되게 예쁜데?
어머,
대박.
면타프네.
저기 이름이 적혀 있더라. 저게 무슨 타프라고. 타프는 옥타 타프야. 아늑 옥타 430 탄 TCA 324,000원. 오, 가격도 괜찮은데?
아, 테이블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내가 말한 거야. 이 테이블이야.
이거 너무 예쁘다.
내가 말한 게 이 테이블이야.
아니, 의자만 사러 왔는데 이거 어떡해.
이것도 아마 같은 브랜드일걸? 저거 아까 의자랑?
이거 몬테라?
한번 봐봐. 맞을 거야. 내가 알기로는 그거랑 같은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내가 요즘 사고 싶은 테이블이 이런 테이블이잖아.
아, 그러면 이거는 이 버너를 빼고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걸 넣으면,
아, 이렇게.
그렇지.
이게 딱 카테고리별로 딱딱딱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이 상이 이렇게 모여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테이블만 이 공간에서 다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오, 야외도 있나 보다. 가보자.
아니, 안 해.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와, 근데 진짜 이렇게 꾸며놓고 싶다. 처음 캠핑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조금씩 용품 늘려가시는 분들은 정말 참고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 오, 진짜 잘 해놨다. 아니, 이거를 전문적으로 꾸미시는 분들이 있나 봐. 되게 감성적으로 잘 꾸몄어. 하드기어라고 돼 있네?
맞네. 하드기어. 저 텐트가 아마 기어벨 서드 에디션?
이거 같은데?
어, 이거 요즘 인기 많은 거잖아. 캐빈 텐트. 야, 캐빈 텐트.
우리 1층 가보자, 이제. 1층에 볼 거 되게 많더라고. 가보자.
응.
여름에는 여기 꼭 봐야지.
뭔데?
여기 선풍기. 팬, 서큘레이터.
파리채도 있고.
그러니까.
역시 요즘에 제일 가장 핫하다고 할 수 있는 크레모아 제품들이 많이 있네. 그니까 아까 뭐 또 사?
<laughs> 나 오늘 의자만 산다니까. 너무 예쁘다, 여보. 아, 여기도 파쇄석이야. 여기만 파쇄석이다, 1층은. 와, 여기 너무 아늑한데?
그니까 이름도 아늑 텐트야. 그래서.
아, 그래? 아, 이름이 아늑 텐트야? 진짜 아늑한데? 와, 너무 좋다. 와, 너무 좋다. 왜 이런 거 그냥 장박으로 이렇게 쳐놓고 주말마다 오고 싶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쳐놓고 이렇게 다 세팅해놓고 이렇게 주말마다 와서 이렇게 하고 싶다. 완전 good이다, good.
아늑 아, 이게 관리하기는 진짜 그냥 코팅 그릴이 더 편한 것 같기도 해. 근데 요즘에 그래서 하나 더 서브로 코팅 그리들 하나 더 사고 싶은 생각도 있어.
이게 코팅이 된 건가? 이거 코팅 된 거 같은데?
그러네.
그치? 근데 가벼워?
코팅 그리들이 가볍더라고.
아, 그래? 엄청 가벼운데?
우리는 무쇠 그리들이라서 겁나 무거워.
너무 귀엽다. 난 가격대를 잘 몰라서.
되게 예쁘다. 얼마인데?
이거 3만 원.
몰라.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건 따로 사는 거네. 근데 이거 3만 원밖에 안 해. 아, 이거 접히는구나. 여기는 이제 코펠이랑 그런 주방용품들. 지금 우리 후라이팬도 다 타가지고 하나 사긴 사야 돼. 뭐야, 살 게 계속 늘어나잖아, 지금.
네. 감성적이야.
아, 이거 너무 괜찮은데? 근데 좀 무거운데?
내가 처음에 사고 싶었던 거잖아.
아, 이게 사고 싶었던 거야?
그래, 이거
아, 이게 도마도 되고.
장난이지.
너무 괜찮다.
컬러 이쁘다.
그러게.
이거 이쁜데? 얼마 안 해. 사줘.
안 돼.
사줘.
<laughs> 안 돼. 뭐 어디서 앙탈이야. 안 돼.
이쁘다니까?
진짜 색깔 되게 다양한데? 문양이?
레인보우도 있고 태극기도 있어, 태극기.
알았어.
아, 이거 펴보고 싶다. 자, 보이지? 약간 보이지? 오.
반대로 된 거 아니야? 우와.
오.
침낭이랑 여기 매트랑 또 한 곳에 있으니까 보기가 편하네.
그러니까 우리 얼마 전에 야전 침대 샀잖아. 근데 이게 야전 침대에 딱 맞는 이렇게 자충 1인용 자충도 있더라고. 이게 이렇게 야, 자충 확실히 그냥 야전 침대에 눕는 것보다 자충에 누우니까 진짜 집에 있는 침대에 누운 느낌인데?
아, 그 말한 게 그거구나. 일어나, 빨리. 볼 게 천지다. 빨리 일어나라. 일어나라고.
진짜 내가 한번 누워보고 크기도 진짜 보고 싶은데 여기는 종류별로 이렇게 다 크기별로 딱딱딱 이렇게 있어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
크기별로 되어 있으니까 비교하기가 좋네.
우와. 내가 망치를 써보니까 우리가 보통 한 요 정도 사이즈의 망치를 쓰잖아. 근데 이게 좀 치기 힘들 때가 있더라고.
좀 큰 걸 써야 돼?
진짜 팩 박을 때 진짜 요런 거 한 개 사고 싶은 거지. 근데 겁나, 어씨, 겁나 무거운데?
엄청 해머인데 해머?
토로 망친데?
근데 그거 해야지 저기 팩이 잘 박히더라고.
근데 이게 이거 해야지 내가 힘을 덜 들어도 무게가 있으니까 팡 이렇게 잘 박힐 것 같아. 캠퍼. 캠퍼인데 뭐 이불 같은 거나 이런 거 보관하기 딱 좋은 것 같아. 색깔도 이쁘네.
깔끔하게 보관하기 좋겠다.
응. 야, 이게 스피커 되는 거 아니야? 맞네. 아, 역시. 요즘에는 이 랜턴이 제일 인기 많은 것 같아. 스코겐, 크롬, 황동. 하, 이게 무게도 묵직한데 진짜 이게 제일 인기 많더라고 요즘에. 나 한 번도 안 써봐. 오, 밝네. 가방도 이쁜 것 같아. 이게 가방인 것 같은데?
가방도 있네.
우리가 쓰는 뭐 그냥 클래시카, 몬스터라이트 클래시카 이것도 우리 잘 쓰고 있지.
엄청 좋지, 이것도. 근데 솔직히 이거는 처음 캠핑하시는 분들 이거 쓰기 좋은 것 같아.
이것도 가서.
왜건이다.
오, 왜건. 왜건도 이제 우리는 그냥 뭐 집 나가는 용도로 쓰긴 한데 이렇게 상판이 있으면 캠핑 가가지고 여기 이제 물건도 얹어놓고 인테리어용으로 쓰기도 좋고, 뭐 간단히 이제 테이블이 없을 때는 캠크닉 같은 거 가가지고 여기도 되게 좋더라고. 상판 있으니까 되게 좋네. <laughs> 어때?
그러네. 색깔 되게 특이하다. 우와. 아, 근데 이거.
오,
근데 이렇게 작은 거는 이제 서브로 가지고 다니긴 좋긴 하겠다. 음료 넣고. 다 한 번에 모여 있으니까 좀 비교하고 사기 괜찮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드 쿨러도 있고 워터 저그도 있고
그러면 이런 거는 하드 쿨러라고 이런 건 뭐라 그러는 거야?
이거는 소프트 쿨러라고.
이건 소프트 쿨러라 그러는 거야?
그게 가볍긴 한데 아무래도 하드 쿨러보다는 보온 보냉력이 좀 떨어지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샀다가 이거 바꾼 거잖아, 하드 쿨러로.
그치.
너무 예쁘다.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하드기어라는 브랜드가 있어? 하드기어?
나도 요즘에 캠핑 그런 킨텍스나 이런 데서 요즘 인기 많더라고. 면 텐트인데 진짜 이쁘던데?
테이블 색깔 좀 봐봐.
응?
<laughs> 예쁘지 않아, 테이블 색깔?
테이블 되게 무지개 장난 아니야.
BTS 테이블이라는데?
어우씨.
<laughs> BTS라는데? 아, 진짜요? 진짜 BTS랑 콜라보했는데, 와, 대박이야. 진짜 BTS랑 코베아랑 콜라보한 거야. 신기하다.
오빠 이거 갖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 그 뭐지? 얼음만 넣어 다닐 수 있는 보온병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러게 그 얼음만 따로 담고 다니기는 괜찮을 것 같아.
그래, 우리 오터저그에 얼음 녹아면 얼음 녹아가지고 아도 못 먹고 나는 1일 3아 먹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얼음 녹아서 얼음 꽤 들어가겠는데? 안에가 꽤 커.
안
응. 근데 이게 벗겨지는 소재가 아니잖아.
음,
우리 거 사가지고 왜 다 벗겨졌잖아.
음.
식기들 같은 거, 너무 예쁘다. 이거 일회용 아니야? 일회용인가? 찬물을 넣으면, 이 찬물을 넣으면 자기 혼자 뜨거워진다는데?
그러니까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
진짜. 30분 이상 음식을 따뜻하게 해준대. 대박이다.
요즘에 이렇게 칸델라 이제 식의 이런 랜턴들 사람들 많이 하더라고.
이거 랜턴이야?
이게 칸델라 랜턴이라고 저 앞에 저 타공판을 다양하게 디자인해서 또 할 수 있더라고.
너무 예쁘다. 아, 이걸 바꾸는 거야?
그렇더라고. 나도 아직 한 번도 안 써봐.
이건 얼마야?
여기 있네. 여기 타공판들이 있잖아.
아, 이걸 바꿔 끼우는 거구나.
그렇지. 그게 등대, 뭐 산, 캠핑할 모습들을
나 처음 봤어.
탐내는데? 우리 뭐 사러 왔다고?
일로 와야지. 의자. <laughs> 이거는 장작 가방을 그레가에서 제작한 거래. 그래서 이거 처음에 살 때 장작을 포함해서 살 수 있고, 그리고 나중에 이거 가방만 가지고 매장에 오면 장작 10kg를 7,000원에 사갈 수가 있대. 완전 싸지?
오, 좋다.
10kg에 7,000원이면 엄청 싼 거지.
그렇지. 요즘에는 비싼 데는 12,000원, 13,000원까지도 하니까.
열어보자. 딱 10kg 딱 들어가겠다.
음. 장작 가방, 장작 포함 45,000원.
여기서 만든 거야? 자체 제작한 거래. 밖에 캠핑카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보자. 캠핑카랑 이 여름 빼고 다른 시즌에는 불멍 체험할 수 있대. 거기 한번 보러 가보자.
나? 응.
우와, 와, 장난 아니야. 와. 근데 이게 여기서 이제 대여해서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우리가 원래 그렇잖아. 캠핑카에 대한 다 로망은 있지만 이걸 한번 사서 가기도 그렇고 누구한테 빌리기로 그러는데 이렇게 그레가에서는 캠핑카를 하고 빌려가지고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서 가족들하고 여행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대박이지.
그러니까. 맞아, 맞아. 와, 완전, 완전, 샤워실 완전, 완전 깔끔해.
뭐야?
와, 대박이다, 진짜.
이거 대박인 거 아니야?
너무 깨끗하다.
우와, 우리 집, 우와.
아, 여기 위에 한 명 잘 수 있어, 오빠. 여기 위에도 자는 공간이야.
를 간단히
오!
거실과 화장실 사이에는 HD
여기도 한 명 잘 수 있어.
두 명 정도 살 수 있어?
두 명 누울 수 있어. 더블 사이즈야. 더블 사이즈.
침실 가운데
괜찮네. 아, 내려간다.
추가 시간에서 깨끗이
옵션이 뭐 없는 게 없으니까 그냥 이것만 딱 먹을 것만 사가지고 가면 되겠네. 아, 레이가 안에가 원래 이렇게 컸어?
엄청 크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되게 크네.
아니 진짜 층고가 높아가지고 진짜 큰데?
원래 이렇게 컸어? <laughs> 어. 오빠 여기 개수대도 있어. 봐봐. 커플이나 이거 혼자 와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어닝 설치법입니다. 어닝 하단부에 있는 검정색
이게 차까지 다 대여가 되는 거잖아요. 차까지 다. 그쵸? 근데 스타렉스도 원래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온 날에는 아직 전시가 안 된 것 같아. 아니 이렇게 그냥 뭐 내가 준비할 것도 없이 그냥 다 빌려주시니까 그냥 직장인들 바빠가지고 준비할 시간 없잖아. 이렇게 다 빌려주니까 너무 편할 것 같다. 그러니까.
레이가 이렇게 아늑하다니.
아니 이렇게 문을 다 열어놓으니까 진짜 넓어 보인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덥고 그래서 한 7, 8월에는 아마 이 운영을 안 하는 것 같고 이제 그 달 빼고는 나머지는 여기 와서 자유롭게 여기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아.
와, 여기 진짜
캠핑장 안 가도 이렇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좋지. 여기. Follow, follow me. 여기서 불 피우고 이제 막 좀 이렇게 불멍 체험 같은 거 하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 벌레가 앞에 왔다 갔다 하네? 렌즈 앞에? <laughs> 의자 같은 거 다 세팅해 놓으시고 이렇게 불멍 체험할 수 있게 뭐 장작이라던가 아니면 간단한 뭐 이런 마시멜로 꼬치 이런 거 이렇게 제공을 하시는 것 같아. 너무 더워서 안 하시는 것 같아.
커가지고. 근데 진짜 이게 캠핑을 시작하기 전에 불멍이 어떤 건가 이렇게 궁금할 수 있잖아.
맞아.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
이제 우리 의자 사러 가야지. 의자.
고고!
고고. 제대로 된 캠핑샵을 왔어.
그러니까 안산에 있는 캠핑샵을 방문하게 됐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고 다양한 제품들을 이렇게 직접 볼 수도 있고, 특히나 이게 또 이렇게 파쇄석에 직접 이렇게 피칭이 돼 있으니까 아, 이게 캠핑장에서 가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딱 느낄 수 있어가지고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일단 카테고리별로 용품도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처음 캠핑하시는 분들이 물건 사기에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그래가 캠핑에서 이제 캠핑장에다가 뭐 사이트 몇 개 이렇게 지정해서 예약할 수 있다며.
음. 이 그래가 캠핑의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한 사람들만 예약할 수 있는 그런 캠핑장 사이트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자리들이 다 그 캠핑장에서 다 명당 자리더라고요.
음, 맞아.
얼마나 좋아요. 그치?
그래가 캠핑 회원들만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회원 가입을 하면 바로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다 하더라고요.
음,
저희는 이제 9월에 한번 시사이드 힐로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의자 잘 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
띠용.
뿅.
맞아. 다음에 또 필요한 거 있으면 또 옵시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너무 친절해가지고 또 오고 싶은 곳이야. 가자.
가자. 커피 들고. 아니요, 회원 가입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가자. 의자.
또 우리 이렇게 또 지르고 간다 아이가. <laughs> 야, 행복하다 행복해. 자, 아이고, 의자 두 개, 장작 가방까지.
가자.
아이, 가자.
안녕. 빠이빠이.